운세의신.
2025년 11월 드디어 당신의 지갑이 채워집니다. 토의 기운이 폭발하며 돈복이 살아나는 달입니다. 이번 달 누가 진짜 부의 주인공이 될까요? 5위 개띠, 전략이 곧 복이 됩니다. 지출을 줄이는 만큼 재물의 문이 열립니다. 4위 쥐띠, 작은 돈이 큰 돈이 되는 달입니다. 소액 투자나 부수입, 금전 회수운이 활발하게 움직입니다. 3위 용띠, 지난달의 지출이 보상받는 시기입니다. 성과급 보너스, 거래 성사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. 2위 범띠, 도전이 곧 수익으로 바뀝니다. 새로운 일이나 투자 변화가 귀인과 연결되어 큰 돈이 들어옵니다. 이제 남은 건 단 하나, 1위입니다. 대망의 1위는 양띠입니다. 막혀있던 돈줄이 드디어 트입니다. 노력의 결실이 현실이 되고 부동산과 투자운이 폭발적으로 상승합니다. 이번 달의 교훈은 단 하나입니다. 욕심을 버리고 기회를 잡는 자가 부를 얻습니다. 양띠와 범띠는 11월 진짜 대박의 달이 될 것입니다. 이 기운 절대 놓치지 마세요.